자, 오늘 갈렙의 믿음, 지금의 신앙 가지고 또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시간이 짧으니까 또 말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은 과거에 얽매여 사는 사람도 있고, 또 미래에 얽매여 사는 사람도 있고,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도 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사랑하는 우리 모든 우리 고령제일교회 성도님들은 현재에, 지금 현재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14장의 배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피로감이 참 가득 찼어요. 너무 15년, 16년 동안 이 정복 전쟁을 하였습니다. 열심히 싸웠잖아요. 또 여리고성의 실패도 한번 하고, 아이성의 실패도 하고, 또 수많은 적들과 싸우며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성공도 하고, 또 9장에서 기브온 거민들에 속아서 수치도 당하고, 그렇지만 또 열심히 열심히 목숨을 걸고 싸웠습니다. 이 전쟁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이제 피로감이 누적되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싸우려는 그 의지가 자꾸 상실되는 거예요. 그리고 과거에 얽매여 사는 겁니다. 10장에 보면 기브온 전투에서 승리하고 나서 남부 가나안을 정복하고, 또 11장에 넘어가면서 메롬 전투에서 승리하여서 북부 가나안을 점령합니다. 여리고는 한 가운데죠. 그래서 여호수아 군대는 여리고를 한 가운데를 치고 남쪽을 치고 북쪽을 치고, 그리고 이제 12장에서는 이제 정복한 왕들의 명단이 쭉 나옵니다. 여러분, 12장에 보면 정복한 왕들의 명단이 나오는데 몇 명이 나올까요? 네. 안 헤아려 봐서 잘 모르겠죠. <laughs> 저는 헤아려 봤습니다. 몇 명이냐면 31명이에요. 그러면 31명의 왕들하고 31민족하고 싸웠다는 겁니다. 얼마나 많이 싸웠습니까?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15년, 16년 동안 열심히 열심히 이 전쟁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남은 곳도 아직 많이 남아 있는데, 게다가 헤브론, 오늘 이 갈렙이 달라고 하는 이 헤브론은 사람들이 안 싸우려고 해요. 왜 그러냐면은 15절에 보시면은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기럇 아르바, 아르바가 뭐냐면 여러분 아낙 사람 알죠? 아낙 사람은 거인 족속입니다. 근데 거인 족속은 키가 다 똑같지 않아요. 거인 족속 중에서도 더 큰 거인이 있고 더 작은 거인이 있어요. 그런데 이 기럇 아르바는, 헤브론은 그 거인 족속 중에서 제일 큰 거인들이 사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 여호수아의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만하고 이 전쟁을 내려놓는 겁니다. 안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과거의 승리들을 돌아보면서, 야, 우리가 31명의 왕들과 싸웠는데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참 열심히 싸웠어. 그러면서 자꾸 과거를 돌아보고 더 이상 앞을 향하여 이 거인 족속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울한 사람은 과거에 사는 사람이고, 불안한 사람은 미래에 사는 사람이고, 편안한 사람은 현재에 사는 사람이다. 이제 여호수아의 이 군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과거에 자꾸 얽매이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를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겁니다. 나쁜 게 아니에요. 사람은 과거에 아름답고 좋은 추억을 먹고 삽니다. 이 좋은 기억들은 우리에게 힘이 됩니다. 그런데 과거에 얽매여 산다는 건 어떤 말이냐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과거의 성공에 얽매여 사는 거예요. 그때가 좋았다, 그때가 좋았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과거에 얽매여 사는 사람들은 늘 불안하고 늘 불평을 하는 거예요. 사실 과거 그때 돌아가 보면은 그때도 불평을 했는데, 그런데 그때는 너무너무 이렇게 미화가 되고 좋게 좋게 추억이니까는 뭐든 간에 좋게 생각이 되어지는 겁니다. 또 과거에는 실제로 성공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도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31명의 왕들을 다 정복했다는 것은 얼마나 성공적인 삶을 살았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과거에 받았던 은혜로 사는 게 아닙니다. 야, 내가 과거에 이런 일을 했었지. 야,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엄청난 일을 했었지. 너무너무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과거에 얽매여서 지금 이 시간에 헤브론을 향하여 쳐들어가야 되는데 이 전쟁을 선포하고 계속해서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믿음의 싸움을 싸워야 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안 싸우는 거예요. 또 성공에 얽매인 사람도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사람들은 과거의 상처에 얽매여서 더 이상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깊이 받았던 그 상처, 내가 태어나서 참 이런 수치를 당하다니, 아니면 깊은 죄의식, 야, 내가 이런 참담한 죄를 짓다니, 이 비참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이 죄의식과 그 실패에 얽매여서 아직도 벗어나지 못하고 지금 이 믿음의 싸움을 싸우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스페인의 그라나다 대학교에서 실험을 하였는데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고 그 당시 감정이 어땠는지 막 조사를 하는 리서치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합니다. 그게 뭐냐면 과거에 얽매여 사는 사람들은 늘 부정적이고 불평하고 비난하다 보니까는 공통점이 뭐냐면은 건강이 매우 안 좋다는 거예요. 그 당시 조사를 해보니까. 그게 뭐냐면 자꾸 불평하다 보니까는 마음만 불평한 것이 아니고 몸도 나중에는 이 불편해지고 이 비관적인 이 생각들 때문에 자꾸 자꾸 나빠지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사야 43장 18절에 보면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옛날에 성공을 했던, 옛날에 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였던, 놀라운 실패를 경험하였던, 큰 죄를 지었던지 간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십자가 복음 앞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옛날 일을 기억하지 마라, 생각하지 마라 하십니다. 왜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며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뭘 하십니까? 이전의 일들을, 옛날 일들을 생각하지 말랍니다. 왜요? 왜요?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보라 하는 것은 강조하는 겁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거야. 그래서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서 승냥이와 타조까지도 짐승들까지도 하나님을 찬양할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면서 과거의 모든 것들은 다 잊어버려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8장에 보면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그 여자를 향하여서 뭘 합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않겠다. 우리 송구 영신예배 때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3장 12절 이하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그러니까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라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과거에 얽매이지도 않고 미래에 얽매이지도 않아요. 오직 내가 현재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 사도 바울의 신앙은 과거형도 아니고 미래형도 아니고 뭡니까? 지금 현재, 지금 현재. 내가 지금 현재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가? 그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바울이 뭐라 말하냐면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자 따라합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네, 한 번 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바울은 성공이든 실패든 간에 뒤에 있는 것은 다 놔둡니다. 잊어버린다는 것은 뭐냐면 무시하다, 더 이상 관심을 갖지 않다는 거예요. 바울은 큰 실수, 큰 실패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핍박하고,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게 예수님을 핍박하는 거잖아요. 그 예수님을 핍박하는 그런 큰 실수도 했고, 또 바울은 큰 성공도 했습니다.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열심히 했다. 이건 바울이 교만한 것이 아니고 실제로 객관적인 데이터에 의하면 바울은 그 넓은 땅, 소아시아, 갈라디아, 헬라 지역, 막 그 넓은 땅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곳에 복음을 전하고 얼마나 많은 곳에 교회를 세우고 제자 훈련을 하고 전도했습니까? 그러니까 그 누구보다 열심히 일한 사람입니다. 그 누구보다 영적인 성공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근데 바울은 뭐랍니까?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던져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현재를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현재를 사는 겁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얽매여 살면 안 돼요. 그러면 우리 마음이 늘 불안하고 불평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현재, 또 반대로 미래에 얽매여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과거의 역사는 중요합니다. 객관적인 역사는 중요하고, 그래서 미래를 내다보며 과거의 역사를 통하여 미래를 내다보면서 현재를 준비하는 겁니다. 근데 그냥 현재에 얽매여 산다는 것은 어떤 말이냐면, 미래에 얽매여 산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은 현재가 없는 미래, 즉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현재 지금 헤브론을 점령해야 되는데, 자, 13장 1절 보십시오. 12장까지 31명의 왕들을 정복하였지만 정복해야 될 땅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13장 1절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헤브론 말고도 정복해야 될 땅이 남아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정복해야 될 땅을 향하여 현재 싸움을 싸워야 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이 뭐 어떻게 되겠지. 현재가 없는 미래는 가짜예요. 영적인 게으름입니다. 나태함이에요. 어떻게 되겠지? 누가 가겠지? 누가 싸우겠지? 이건 간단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고3들 열심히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현재 열심히 참 놀고 싶어도 참고 게임하고 싶어도 참고 그 자리에 끝까지 앉아있는 현재가 있는 사람은 미래가 있어요. 근데 현재가 없는 뭐 의해 되겠지, 하여 뭐 그까지 의해 되겠지, 그럼 의해 될까요? 안 돼요. 현재가 없는 미래는 없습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대위임 명령, 제자 삼아라, 가르쳐 지키게 해라. 그러면 그 미래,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라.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고령 땅에 세워진 교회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우리의 가정과 이 지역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을 믿고 있습니까?
안 믿습니까? 한번 정직하게 한번 지금 들여다보십시오. 다시, 이거는 뭐 직분이 있다고 믿음 있는 게 아니에요. 다시, 하나님께서 한번 여러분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우리 가정의 복음을, 나를 통하여 우리 이웃에게 복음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지역의 교회를 통하여 이 고령 지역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거야 하는 믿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없는 것 같아. 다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불평을 하는지 아십니까? 왜 불만이 많은 줄 알아요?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지금 오늘 갈렙의 이 고백은 어디에 근거를 두냐면 민수기 13장에 보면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잖아요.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보여요. 아낙 자손만 보이는 게 아니고 아낙 자손 거인 족속보다 더 거대한 하나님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비전이 있어요. 새 일을 행하실 줄을 믿는 거예요. 가자. 근데 10명의 사람들은 누가 안 보여요? 하나님이 안 보여요. 하나님이 안 보이면 누구만 보입니까? 거인밖에 안 보여요. 거인밖에. 그러면 뭐가 나와요? 야, 우리가 속았다. 모세 말고 다른 지도자를 세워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러니까 우리가 불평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불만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우리 신앙생활도 미래에 얽매이지 않고 바른 미래라는 게 뭐냐면은, 자 보십시오. 제자 삼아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해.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고 이 말씀은 진리예요. 근데 이 말씀을 안 믿으니까는 지금 현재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미래에 얽매여 사는 거예요. 뭐 되겠지 뭐. 누군가 하겠지 뭐. 말씀을 배우는 것도 귀찮고 가르치는 것도 귀찮고 전도하는 것도 귀찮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 뭐 세워지겠지 뭐. 그러면서 어떻게 합리화합니까? 봉사하면 막 제자 된다, 뭐 똑같다, 그 말도 안 되는, 그 뭐 말씀을 안 배워도 된다. 그 예수님하고 정면 대치되는, 예수님과 정반대의 의견을 가지고 예수님과 싸우는 그런 말들을 하면서 자신을 합리화시키면서 에이 뭐 되겠지 뭐. 여러분, 되겠지 뭐는 미래에 얽매여 있는 거예요. 현재가 없는 거예요. 불안한 미래입니다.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건 뭐냐면 과거에 얽매이지도 말고 미래에 얽매이지도 말고 지금 현재 성령께서 지금 내 안에 계시는가, 내게 주시는 그 비전 가운데 내가 굳건히 서 있는가, 지금 현재. 오늘 갈렙을 보십시오. 갈렙의 고백을 보면, 자, 12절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자, 따라합니다. 지금, 지금 내게 주소서.
지금의 신앙이 중요한데요. 이번 이 개역개정 성경, 우리가 개역개정 쓴 지가 한 십몇 년 됐죠. 예, 이 개역개정 성경은 이 번역을 너무 잘했어요. 지금 이 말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우리 앞에 성경에 보면 개역 성경에는 이 지금 이게 빠져버렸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히브리어의 성경을 보면은 지금 이 말이 문장 제일 앞에 있어요. 그러면은 뭡니까? 강조하는 거죠. 그러니까 갈렙이 여호수아한테 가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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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세요. 거기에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이 크고 견고해도 난공불락의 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지금 나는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갈렙의 이름 뜻이 뭔지 아십니까? 갈렙. 갈렙의 이름이 뭐냐면 개, 개예요, 개. 그래서 신학자들이 고민합니다. 아니, 사람 이름을 왜 개로 했을까? 두 가지 의미입니다. 첫 번째는 이 갈렙은 그니스, 그나스 같은 말입니다. 그나스 족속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히브리 사람이 아니고 당시에 출애굽할 때 잡족들이 함께 거기에 있었는데 그 그나스 족속 중에서 일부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할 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을 뭘로 봤습니까? 멍멍이로 개로 봤잖아요. 갈렙을 뭐라 부르냐면 너 개야, 개. 야, 갈렙 일로 와봐. 개 일로, 이런 말이었습니다. 그런데요, 두 번째 개의 의미가 뭐냐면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누구를 개라 하냐면은 굉장히 충성스러운 사람을 개라고 불러요. 갈렙이라 불러요. 왜 그렇습니까? 이 멍멍이는 변하지 않는 것 같아. 몇천 년 전이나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물론 이게 뭐 병 걸린 개 말고 정상적인 개는 주인에게 어떻습니까? 개가 아무리 사나워도 주인을 물지는 않죠. 정상적인 개는 두드려 맞아도 주인에게 달려들지 않아요. 한번 그런 말씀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개를 못 드시지만은 과거에는 개를 드셨잖아요. 또 개를 드시는데 조금 잔인하지만은 그냥 안 드시고 맛있게 드시려면 개를 나무에다 매달아 놓고 때린대요. 근데 하루는 때리다가 개가 막 난리가 난 거죠. 막 난리 났는데 이게 풀려버렸어요. 하도 움직이니까. 풀려버렸는데 개가 도망을 갔어요. 그런데 그날 저녁에 다시 개가 털레털레 오는 거예요, 자기 주인한테. 그 정도로 개는 뭐냐면은 충성스러운 겁니다. 그 갈렙은 모세에게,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 굉장히 충성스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명예로운 이름으로 너는 갈렙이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이 갈렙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충성스럽습니까? 모든 백성들이 야, 그만 싸우자, 됐다 이제. 과거에 열심히 했잖아, 그때 좋았지, 그때 좋았지, 아이고 뭐 앞으로 어떻게 누가 또 뭐 되겠지, 막 그만하자, 뭐 이러고 있는데 앞에 거인 족속이 살고 있는지 이제 그만 싸우자.
그런데 갈렙이 어떻게 합니까? 그 충성스러운 갈렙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을 주셨는데, 내게 사명을 주셨는데, 지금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은 나는 난공불락의 성도 점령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내게 주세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신앙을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꼭 기억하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를 묻지 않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통하여, 내 인생을 통하여서 헤브론 땅을 점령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서 이 고령도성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옛날에는 내려놓고 앞으로도 지금 현재의 신앙을 가지고 믿음으로 우리 영적인 전쟁을 해나가는, 출발하는 우리 2025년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